우리 주변에 보면 이마가 예전에 넓어서 어렸을 때부터 놀림을 받기도 하고 별명이 이마가 넓은 쪽으로 생기기도 하고 이런 트라우마를 가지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분들 이마 축소를 통해서 내가 아름다운 비율로. 안녕하세요. 저는 상담 오선생 채널의 한선생입니다. 저는 스타트 성형외과에서 지방흡입과 이마 축소 그리고 가슴 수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얼굴이 드라마틱하게 작아질 수 있는 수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작아질 수 있는 수술이라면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수술은 뼈를 직접 깎아서 얼굴을 작게 만드는 윤곽수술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얼굴에 있는 지방층을 흡입을 함으로써 얼굴을 작게 만드는 지방흡입이 있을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이마 축소술을 통해서 얼굴을 매우 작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얼굴이 길거나 아니면 이마가 자체가 길다든지 아니면 벗겨져 있는 느낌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이마 축소술을 통해서 굉장히 좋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인들은 얼굴이 작아지는 거 그러면은 어떤 걸 가장 먼저 상담을 하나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윤곽수술 자체는 조금 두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죠. 그래서 처음에 얼굴이 작아지고 싶으신 분들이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수술은 얼굴 지방 흡입입니다. 다만 이제 얼굴 지방 흡입 같은 경우에는 우리 볼 쪽이라든지 턱 주변에 효과가 좀 많은데 반면에 이마가 굉장히 긴다든지 아니면 얼굴 자체가 우리 말상이라고 하죠. 굉장히 기신 분들에게는 이마 축소를 통해서 거의 1.5cm에서 2cm에 달하는 얼굴의 축소 효과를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수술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안면 윤곽 수술의 경우에는 내 얼굴이 광대가 넓다든지 아니면 사각턱이 있다든지 턱 끝이 길다거나 아니면 아예 무턱인 경우에 효과가 좋은 방법이죠. 특히나 광대를 집어넣거나 사각턱을 자르게 될 경우에는 굉장히 얼굴이 V라인에 가깝게 바뀌는 효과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단점이라기보다는 이제 전신 마취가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회복 기간이 꽤 길다는 점이 어떻게 보면 조금 환자분들이 당하기 어려워하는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안면 윤곽 수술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입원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붓기가 빠질 때까지 조금 얼굴을 붕대로 감아 놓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고, 회복 기간은 보통 짧게는 일주일에서 길게는 한 달까지 보기도 합니다.
비용적 문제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비용.
아무래도 비용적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이제 아무래도 안면 윤곽술 자체는 얼굴에 이제 뼈를 수술하는 방법이다 보니까 전신 마취도 필요하고, 그다음 수술적 난이도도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얼굴 지방흡입 수술이나 아니면 이마 축소 수술에 비해서 한 두세 배 정도 비용이 더 나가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굴 지방흡입 자체는 얼굴이 내가 큰데 볼살이 많다거나 아니면 턱을 접었더니 이중턱이 이렇게 보이는 경우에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뼈를 자르는 수술과는 또 다른 차원의 수술이고요. 얼굴에 지방을 뽑았을 경우에 굉장히 얼굴이 갸름해지고 또 V라인에 가까운 얼굴을 얻을 수가 있고 턱 라인 자체가 좀 더 살아나는 느낌을 얻을 수 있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케이스에서는 어떤 게 좀 좋은 것 같고 어쩔 때는 지방 이식이 좋을 것 같고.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얼굴 지방 흡입 자체는 얼굴에 지방이 많으면 살이 많으면 효과가 좀 더 좋겠죠. 반대로 윤곽수술 같은 경우에는 뼈 자체의 골격이 크다든지 아니면 사각턱, 주걱턱인 경우에 효과가 좋은 수술이기 때문에 사실 이 두 수술은 진단 결과에 따라서 내가 어떤 것을 했을 때 효과가 가장 클지에 대해서는 많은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얼굴 지방 흡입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회복 기간이 거의 없다는 점, 그리고 수술 시간이 길지 않다는 점, 그리고 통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크게 동반되지 않는다는 점에서는 아무래도 좀 더 접근성이 쉬운 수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사실 얼굴에 살이 없으신 분들은 없죠. 그런 면에서 보면 좀 더 접근도가 쉬운 수술인 건 맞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방 흡입은 세로가 줄어든다는 느낌 분들은 이런 가로적인 느낌인가요?
아무래도 조금 이제 옆으로 조금 넓은 얼굴을 가지신 분들, 그런 분들 중에서 골격이 아니라 얼굴 살이 많으신 분들이 좀 더 효과가 좋은 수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마 축소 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 이제 이마 축소 수술에 대해서 생소하게 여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이마 축소 수술은 말 그대로 이마를 줄이는 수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이마가 예전에 넓어서 어렸을 때부터 놀림을 받기도 하고 그 별명이 이마가 넓은 쪽으로 생기기도 하고 이런 트라우마를 가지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분들 이마 축소를 통해서 내가 아름다운 비율로 혹은 아름다운 모양으로 이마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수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가장 대표적으로 이마 축소를 추천드리는 분들은 얼굴이 길고 그 중에서도 이마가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긴 경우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마를 내림으로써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황금 비율이라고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이마와 코와 턱의 비율이 1대 1대 0.9 혹은 1대 1대 0.8 이런 식의 비율이 가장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마를 줄임으로써 그런 얼굴이 조금 더 균형 잡힌 얼굴에 다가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보통 사람들이 이제 얼굴이 작아지는데 이마축 수술을 잘 몰라서 고려를 안 한다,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볼 수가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이마 축소 수술 자체가 여러 가지 성형수술 종류가 있지만 시행하는 병원이 많지가 않고 또 수술을 잘할 수 있는 병원이 드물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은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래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수술이라서 그런 건가요?
생긴 지는 사실 꽤 오래되긴 했습니다. 다만 이제 처음에 이마 수술이 개발되고 이제 대중화가 되기까지는 사실 시간이 좀 걸리는 법이죠. 결과를 보고 또 다시 찾아오고 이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굉장히 눈이나 코 혹은 지방흡입처럼 널리 알려진 수술은 아니죠. 이마 축소 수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마를 줄이니까 굉장히 큰 수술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생소하게 다가오고 이마를 줄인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큰 수술이고 위험할 수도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수면 마취로 진행을 하고 수술 시간은 1시간 내외 정도, 회복 기간 전혀 없고 다음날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아주 <clears throat> 좋은 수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마 축소 수술의 경우에는 붓기가 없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보면 오히려 다음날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회사에 출근한다든지 학교에 간다든지 이런 점에 대해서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에서 오히려 더 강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마 축소 수술을 하기 전에 대부분 여성 환자나 아니면 남성 환자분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앞머리를 다들 다 내리고 다니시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마가 당연히 넓기 때문이겠죠. 바람이 불거나 아니면 내가 헤어밴드를 한다든지 아니면 머리가 살짝 넘어가는 순간 사실 이마가 드러났을 때 굉장히 넓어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웬만하면 머리 스타일이 항상 앞머리가 내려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마 축소 수술을 진행한 경우에는 앞머리를 내리고 다니지 않고 가르마를 타시거나 아니면 머리 스타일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는 점이 환자분들이 말씀하시는 이마 축소 수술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럼 남자분들도 많이 이거를 수술을 하나요?
맞습니다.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M자가 좀 있다든지 아니면 이마 자체가 굉장히 넓어서 앞머리에 항상 내리면 그것 때문에 또 피부 트러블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좀 짧은 머리가 어려운 경우도 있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마 축소 수술을 받으러 많이 오십니다. 그리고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남자분.
이걸 헤어라인이라고 하나요?
네.
M자라니까 헤어라인 같은 경우에도 내가 원하는 대로 어느 정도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건가요, 그게?
맞습니다. 이제 이마 축소 수술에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한 가지는 직접적으로 이마의 면적이 줄어든다는 점 첫 번째. 두 번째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헤어라인이 불규칙한 경우, 예를 들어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숱이 없는 부분이 있다든지, 아니면 각진 헤어라인을 갖고 있다든지, 양쪽에 M자가 있다든지, 남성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M자가 심하거나 이마가 굉장히 넓은 경우, 이런 경우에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수술입니다.
<laughs> 이거 진짜 이거 안 들어가요 이게.
비용은 병원마다 좀 다르긴 한데, 대략 지방흡입 수술과 윤곽수술 사이 정도에 위치한다고 보시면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대략 어느 정도 뭐 지방 비용은 그 정도 수준.
맞습니다. 예.